네, 안녕하세요. 뷰동산 채널의 슬기로운 전소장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청주시 서원구의 수곡동에 나와 있습니다. 바로 앞에 보이시는 학교는 수곡초등학교고요. 그 수곡초등학교 주변으로 이렇게 다가구주택, 단독주택들이 아주 많이 건설되어져 있는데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이렇게 앞쪽에 넓은 도로에 접한 다가구주택이고요. 양쪽으로 차를 주차하시고 가운데로 차 한 대 지나다닐 수 있을 만한 도로가 접해 있습니다. 네, 바로 여기 앞에 보이시는 이 물건입니다. 총 3층으로 이루어진 물건이고요. 제가 물건 소개 좀 해드릴게요. 네, 대지 면적은 75평이고요. 연면적은 122평입니다. 2종 일반 주거지역이고요. 외벽은 벽돌로 마감되어져 있습니다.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와 조적조가 혼재해 있고요. 1997년 10월 4일에 사용 승인난 건물이고요. 건물 구성은 1층에 투룸 3가구, 2층에 투룸 1가구와 3룸 1가구, 그리고 3층에 주인세대 이렇게 구성이 되어져 있고요. 각 층별로 43평, 44평, 35평, 1층은 43평, 2층은 44평, 3층은 35평 정도 되는 공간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옥상에는 태양광 3kW 설치해 주셔서 주인세대, 3층 주인세대의 전기요금은 저걸로 충당하고 계시는데 한 5,000원에서 6,000원 정도 나온다고 하시니까 참고 부탁드리고요. 제가 내부 모습 아까 잠깐 찍어 왔는데 내부 모습 안내해 드리고 옥상에 올라가서 옥상 모습 보여드리면서 상세 투자 내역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네, 주차는 세대 가능한데요. 이 앞쪽으로 이렇게 또 주차 가능한 공간이 있고 전용 주차장 이쪽으로 또 마련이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한 세대 정도 이쪽에 세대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앞쪽에도 또 있고, 주차는 뭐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될 만한 수준인 것 같습니다. 내부 들어가서 내부 소개도 해드릴게요. 네, 1층이고요. 1층 투룸 3가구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외부 계단에 이렇게 창호가 덧대어져 있어서 난방 효과도 있고요. 벽 페인트도 한 5, 6년 전쯤에 한번 칠해 주셨다고 하시는데 굉장히 깔끔하네요. 2층에 투룸 하나, 3룸 하나 있고 여기 3층 주인세대 현관인데요. 이렇게 철문 통해서 들어가게 되어 있고요. 굉장히 깔끔한 내부 공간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그럼 주인세대 내부 모습도 안내해 드릴게요.
Moment soon will come. All the stars around you, just to show you that you're one. Sing it, oh, sounds inviting you to stay. All the stars around you, be together, that's the way of singing. Whoa. Sparks in every move, sparks in every day, sparks on every way. Breathe, your moment soon will come. All the stars around you, just to show you that you're one. Sing it, whoa. Sounds inviting you to stay. All the stars around you, be together, that's the way of singing. Whoa. Sparks in every move, sparks in every day, sparks on every way. Whoa. Sparks in every move, sparks in every day, sparks on every way.
네, 오늘 소개해드린 청주시 서원구 수곡동에 위치한 다가구주택 매매 물건, 매매 가격은 4억 8천이고요. 주인세대 1억 5천 전세를 기준으로 했을 때 보증금은 약 1억 7,300만원 정도, 네, 그 정도 예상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융자는 없는 상태라서요. 뭐 따로 이자 나가시는 것도 없고요. 이렇게 되면 월 162만원 수익 만나보실 수가 있는 다가구 주택입니다. 연간으로 환산할 경우에는 1944만원 정도 될 것 같고요. 실투자 금액 3억 700만원 정도 주인세대 전세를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금액입니다. 수익률은 6.3% 정도 나오니까요. 오늘 소개해드린 청주시 서원구 수곡동에 위치한 다가구주택 매매 물건에 관심 있으신 분 연락 주시기 바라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물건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